은영 씨를 애타게 찾는 손님이 있습니다. 씨! 은영 씨, 빨리 와. 얼와 어, 니 왔어? 와 <laughs> 오늘 또 죽여주는데. 어, <laughs> 죽여. 어, 언니도 이쁘다. 나 그냥, 그냥 하고 아니, 왔어. 언니, 빨간 목도리 너무 잘 어울린다. 일 끝나고 와가지고. 어. <laughs> 아, <아이>, 신나게 놀아봅시다. 놀아봅시다. <laughs> 이제 곧 저녁이 다 되가건만. 오랜만에 실컷 놀다가 올 생각에 은영 씨는 벌써 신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차까지 다시 몰 보니 제법 먼 곳을 갈 모양인데요. 누가 고물한지 알겠냐. <웃음> <웃음> 아이고 누가 언니를 참기름 공장 사장님으로 하시겠는가 아이고. 아나정수리에서 참기름 어. 냄새가 나. 얼마나 좋은 냄새야. 난 나는 아마 지하룡 폐기물 냄새 날 <laughs> <laughs> <아닐> 거야. <laughs> 최근 일이 바빠 만나질 못했던 두 사람, 두런두런 두런 그간 못 나눴던 대화를 나면서 도로를 달리다 보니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농막 같지만 사실 이곳은 가족들도 잘 모르는 은영 씨와 언니들의 비밀 아지트라고 하는데요. 아 언니, 언니, 언니. 아이고 잘 있었습니까? 노래방 기기는 물론 기타와 드럼까지. 이곳에서 은영 씨는 언니들과 함께 자 자그만 음악 밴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 우리 성금이 아니야. 누가 우리가 고물하는지 알있어요 제가 이제 음악실을 이렇게 차려놨더니 은영이가 놀러 와서 노래를 한번 했는데 어머. 가수예요. 기가 막힌 거야. 음색도 그렇고 완전 가수들 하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얘 노래 듣고 싶어서 같이 잘 어울려서 놀아요. <laughs> 아. 노래 한곡더 불러줘. 너뭐 아까 뭐한거지 뭐? 아. 남남으로 만나서? 아나키타 난... 여자야? 음. 언니들은 홀딱 반하겠다는 실력이 기대되는데요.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고 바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에 매일매일 그저 감사합니다. 하지만 소소한 행복에 만족하고 더큰 욕심을 내지 않기까지 그녀는 지난한 세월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한때 스스로만이 아니라 주변까지 괴롭히며 상처를 줬던 젊은 시절. 모든 괴로움을 떨쳐낼 수 있었던 건 가족들과 동료들 덕분입니다. 좋은 사람들인들 옆에 있어 주었기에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아야 되고, 천막도 없고, 땡볕에는 그 땡볕 맞아가면서 거기서 정리정돈 해야 되고, 저 혼자 이 일을 해 갔잖아요. 해 나갔잖아요. 내가 좋아서 선택했지만, 때로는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 공간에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마음이 많이 무너진 적이 너무나 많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눈물을 훔쳤던 힘든 날들. 그래도 그 날들을 잊고 싶지 않습니다. 내 네, 즐거운 일들이 더 많았으니까 오늘의 은영 씨가 있는거 아닐까요? 더더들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지난 과거의 은영 씨가 모여. 오늘의 은영 씨를 만들었던 만큼 지금 느끼고 있는 순간 순간을 즐기며 소중하게 여기고 싶었 것. 같아요. 야, 아, 예. 아유, 아아 좋다. 아 <목소리나> 스트레스 좀 날라가세요. 놀다가요.